한국의 KAIST, UNIST, 디지아이에스티는 무엇이 다른가? KAIST, UNIST, 디지아이에스티는 모두 한국의 명문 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그러나 세 학교는 설립연도, 위치, 학부, 연구 분야 등에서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케이에이아이에스티는 천구백칠십일 년에 설립된 대한민국 최초의 국립공과대학교입니다. 서울특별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열세 개 학부와 일곱 개 대학원이 있습니다. 케이에이아이에스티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우수한 공과대학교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으며 많은 졸업생들이 대한민국의 주요 기업과 연구기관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유엔아이에스티는 이천구 년에 설립된 대한민국의 젊은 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울산광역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다섯 개 학부와 한 개 대학원이 있습니다. 유엔아이에스티는 첨단 과학기술 분야에 특화된 교육과 연구를 제공하고 있으며 특히 에너지, 환경, 바이오 분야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디지아이에스티는 이천십일 년에 설립된 대한민국의 최신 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대구광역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다섯 개 학부와 한 개 대학원이 있습니다. 디지아이에스티는 융합교육과 연구를 통해 미래 사회를 선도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 학교 모두 대한민국의 우수한 과학기술대학교이며 각 학교마다 고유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학을 희망하는 학생은 자신의 관심 분야와 적성을 고려하여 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KAIST, UNIST, DGIST 연구성과 구체적으로. 네, KAIST, UNIST, 디지아이에스티의 연구 성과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KAIST 이천십삼 년 세계 최초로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살아있는 세포를 인쇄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세계 최초로 자율주행 자동차를 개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세계 최초로 실시간으로 언어를 번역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세계 최초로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습니다. UNIST 이천십일 년 기존 태양전지보다 효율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난 새로운 유형의 태양전지를 개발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기존 배터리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하고 더 오래 지속되는 새로운 유형의 배터리를 개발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수소에서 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고 전기를 생산하는 새로운 유형의 연료전지를 개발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유전적 돌연변이로 인한 질병을 치료하는 새로운 유형의 유전자 치료법을 개발했습니다. DGIST 이천십오 년 초기 단계의 암세포를 감지할 수 있는 새로운 유형의 센서를 개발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암세포에 직접 약물을 전달할 수 있는 새로운 유형의 약물 전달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인간 외과의보다 더 정밀하게 수술을 수행할 수 있는 새로운 유형의 로봇팔을 개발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교통정체와 사고를 예측할 수 있는 새로운 유형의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연구 성과는 KAIST, UNIST, 디지아이에스티가 과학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연구 성과를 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연구 성과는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핵심 기술을 개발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KAIST, UNIST, 디지아이에스티와 비견될 만한 외국의 대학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 MIT, 스탠포드 대학교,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캘리포니아 대학교 샌디에이고, 캘리포니아 대학교 로스앤젤레스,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예일 대학교, 시카고 대학교, 존스 홉킨스 대학교, 듀크 대학교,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케임브리지 대학교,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 런던 대학교, 킹스 칼리지 런던, 에딘버러 대학교, 맨체스터 대학교, 버밍엄 대학교, 리버풀 대학교, 글래스고 대학교, 중국 칭화대학교, 푸단대학교, T University, 피킹 University, F University, 지장 University, SAI 제이통 University, 낸징 University, University of Science and Technology of China, 하빈 Institute of Technology. 이러한 대학들은 모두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명문 대학이며 과학기술 분야에서 뛰어난 연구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KAIST, UNIST, 디지아이에스티와 비견될 만한 대학들로 입학하기 위해서는 높은 수준의 학업 성적과 다양한 활동 경험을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대학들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KAIST, UNIST, 디지아이에스티와 비견될 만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높은 수준의 학업 성적과 다양한 활동 경험을 요구한다. 과학기술 분야에서 뛰어난 연구 성과를 내고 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명문 대학이다. 입학하기 어렵다. KAIST, UNIST, 디지아이에스티는 한국에서 가장 우수한 과학기술대학교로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